진짜 오랜만에 족지스 검마 봉자 삼십만 원 지르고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십구만 칠천 원. 나머지는 세라샵 그 물약값 하고 사천? 자, 갑시다. 진짜 존나 오랜만이다. 아벨로의 금빛 보주 상자 사천만 원짜리랑 천오백만짜리네. 딱 좋다. 들어가자! 골든베르 상자 오케이, 좋아. 저것도 잘 나와주고 이달 아이템까지 잘 나와주면 두 배로 이득. 계약 옆에 쓱 뜨는 거 엄청 까리하네. 오! 십이증 복권 상자 설마. 에이 설마. 와씨, 라이언 코어 상자 존나 보기 싫은데? 칼박도 많이 나와주면 개이득. 아, 제발 제발 오랜만에 큰맘 먹고 까는 건데 대박 나자 제발. 아, 여기다가 열쇠 올려야 되는데. 뭐야, 백 개 깠는데 벌써 아무것도 안 나왔어? 아, 좀 심한데? 잠깐만요. 채널 한번 옮겨야겠다. 할렘 이십육 채널, 족지스의 군마갈 채널. 백오 레벨 유니크 에라이씨. 열쇠 이백 개면 현금 오만 사천 원인데 아직 아무것도 안 나오고 있어요. 아, 데스바이 리볼버. 요즘에는 얼마 안 할 텐데. 로제 거네. 에이, 진짜 좀 심하다 이거는. 차! 아! 어? 삼십만 원 봉자인데 하나도 안 나온다고? 열쇠 삼백 개인데? 제발 사천만 원! 푸른빛이 사천만 원이었나? 아, 천오백만 원이나. 좆됐다. 아, 뭐 왜 이렇게 안 나와? 사천만 원짜리 나와야 되는데. 십일 증폭권 상자. 십이 증폭권 구십 퍼센트라도. 오! 그렇지, 제발 사천만 원! 자! 아, 그래도 다행이다. 아, 근데 천오백만 원짜리 두 배가 나왔어. 사천으로 나와야 되는데. 아, 슬슬 시동 겁니까? 윤명진 총괄 디렉터님, 다음 주 간담회 뜬 눈으로 지켜보겠습니다, 형님. 제발.
이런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봉자 열심히 지르는 저 같은 개돼지한테 이달의 아이템으로 희망을 주세요, 형님. three, two, one, go. 아, 도라이 새끼. 제발. 아! 와, 진짜 이거는 씨, 잠깐만. 역시 애진핑.
어려운 구조군요.
저기 터가 좀 안 좋아요. 풍수지리 확인해봤는데 저기 별로야. 다른 데서 깔게요. 아이리스 샤라. 오, 아이리스 어디 갔어? 아, 맞아. 차원의 폭풍 여행하러 가셨지? <laughs> 여기서 한번 까볼게요. 아, 마창사. 아, 저 아무도 안 하는데 슈벌 나 빼고. 제발! 제발! 와, 실화냐? 너무 심한데? 열쇠 오백 개 남았는데 십만 원도 못 뽑았다고? 에라이, 빛나는 골든베렐, 빛나는 라이언코어 두 배. 저런 거는 던전에서 나와야지. 봉자에서 존나 쳐주고 있네, 슈벌. 아, 우유. 어? 제발 사천만 원짜리 두 배. 아, 아, 왜 이래? 아, 저거로 한참 부족해, 진짜. 사천만 원짜리 두 배 나와야지. 저는 띵진이 형 믿습니다. 제발, 슈벌 새끼야, 제발. 제발. 와, 사천만 원짜리 존나 안 나온다. 제발, 아, 제발, 아, 좀 사천만 원 두, 두 배 한 번만, 진짜 사천만 원짜리 두 배 한 번만, 씨발, 형님, 제발 다시는 욕 안 할게요. 개돼지같이 열심히 하겠습니다. 충성. 어우 씨. 너는 간담했다. 두고 보자. 뒤졌다 너는 진짜.
존나 억까 모드 들어갈 거야. 말했어. 경고했다 분명히. 존나 억까할 거야. 어 제발 사천만 원! 아니 사천만 원짜리 왜 이렇게 안 나와? 진짜 계속. 아니 그 전에 나오지. 아 <laughs> 진짜. 와 씨 어떻게 타이밍이 이러냐. 사천만 원! 아 이래도 부족해. 나 삼십만 원 질렀어. 슈보라. 제발 사천만 원. 아, 아 사천만 원 두 배 존나 나와야 돼. 지금 한 적어도 두 번 이상은 나와야 된다. 제발 제발 제발. 아 좀 진짜 조금만 조금만 형님. 다시는 안 깜짝이에요 형님. 제발 두 배. 아! 두 배. 사천만 원. 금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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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아씨. 화두농염 에라이씨. 열쇠 하나 사고 좀만 더 살까? 아 이거 도저히 못 참겠는데. 나 창고에 열쇠, 아 맞아, 열쇠 열두 개 있었지? 이것까지 써야 되겠다. 설마 여기서 기적이? 자 일단 두 배. 사천만 원짜리 두 배 나와야 돼. 제발. 아. 아. 사천만 원짜리 한 번만. 와 진짜 더럽게 안 되네. 미친 또라이 같은. 와 진짜 징하다 징해. 아주 독하다 독해. 정산 한번 해볼게요. 일단 강화권 증폭권도 까봐야 되겠는데? 자 강화권 증폭권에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칠 강화권 먼저. 얘네들은 의미 없어. 달려. 한 중간에 한 번씩 쓱 쓱 쓱 아 쓱. 어? 오 퍼센트? 설마. 잠깐만 설마 일 퍼센트? 올라가고 있어. 설마 십이 증폭권에서 구십 퍼센트를 한 번? 크게 오십 퍼센트 이상만 나와도 개이득. 삼, 이, 일, 샷! 아 삼십만 원 봉자에서 이억 이천 나왔네. 미친 또라이 같은 쉐. 그러면 얼마 손해본 거지? 거의 일억 손해본 거 아니야? 현금 십만 원 정도?